오늘 하세나 본문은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라갔다. 그 제자는 대제사장과 잘 아는 사이라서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 안뜰에까지 들어갔다. 그러나 베드로는 대문 밖에 서 있었다. 그런데 대제사장과 잘 아는 사이인 그 다른 제자가 나와서 문지기 하녀에게 말하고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갔다. 그때에 문지기 하녀가 베드로에게 말하였다. 당신도 이 사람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지요. 베드로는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날이 추워서 종들과 경비병들이 숯불을 피워놓고 서서 불을 쬐고 있는데 베드로도 그들과 함께 서서 불을 쬐고 있었다. 대제사장은 예수께 그의 제자들과 그의 가르침에 관하여 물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나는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소. 나는 언제나 모든 유대 사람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가르쳤으며 아무것도 숨어서 말한 것이 없소. 그런데 어찌하여 나에게 묻소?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를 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시오. 내가 말한 것을 그들이 알고 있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경비병 한 사람이 곁에 서 있다가 대제사장에게 그게 무슨 대답이냐 하면서 손바닥으로 예수를 때렸다. 예수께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한 말에 잘못이 있으면 잘못되었다는 증거를 대시오. 그러나 내가 한 말이 옳다면 어찌하여 나를 때리시오? 안나스는 예수를 묶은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보냈다. 시몬 베드로는 서서 불을 쬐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다. 당신도 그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지요. 베드로가 부인하여 나는 아니요 하고 말하였다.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으로서 대제사장의 종 가운데 한 사람이 베드로에게 말하였다. 당신이 동산에서 그와 함께 있는 것을 내가 보았는데 그러시오. 베드로가 다시 부인하였다. 그러자 곧 닭이 울었다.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Jesus께서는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끌려갑니다. 대제사장에게 끌려가는 장면을 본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집들까지는 따라갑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Jesus이 끌려가는 그 장면을 보면서 복잡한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방금 전까지 칼을 들고 Jesus을 지키려고 했던 베드로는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상황이 심각해지자 Jesus께서 끌려가셨던 그 안나스의 집까지는, 집 안까지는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런 베드로의 모습과 Jesus께서 신문받는 장면을 극적으로 대비시켜 놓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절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종에게 자신이 Jesus의 제자인 것을 부인하죠. 근데 그 바로 뒤에 뭐가 나오냐면 Jesus이 대제사장에게 당당하게 신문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바로 뒤에는 다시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에게 Jesus을 부인하는 장면을 위치해 놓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에게 부인하는 장면과 Jesus께서 신문하는 장면을 교차해서 위치해 놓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베드로의 연약함이 더 잘 조명되고 있는 것이죠. 닭이 울기 전에 Jesus을 부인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복잡한 감정이 듭니다. 어떻게 Jesus을 가장 사랑했던 제자가 Jesus을 부인하고 버리고 비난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안에도 그런 베드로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게 만듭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베드로처럼 흔들리고 심지어 Jesus을 배신하고 살아갑니다. 마치 Jesus이 없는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언제든지 Jesus을 팔 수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비난하다가도 비난하는 마음이 거울이 돼서 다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죠. 긴박하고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얼마든지 우리는 Jesus을 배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베드로의 모습들을 보면서 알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우리의 연약함만을 언급했다면 우리는 더 이상 희망을 가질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요, 베드로의 연약함을 다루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Jesus께서 당당하게 신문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Jesus께서는 신문을 하는 자들에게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이라고 말씀합니다.
Jesus께서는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은밀하게 사역하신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셨고 가르쳤습니다. Jesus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는 Jesus님 자체가 복음이라는 것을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Jesus님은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 말씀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그 사역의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비록 지금 사람들은 칼을 들고 협박하고 그래서 죽음의 그 눈앞에, 순간 앞에 와 있지만 Jesus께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Jesus께서는 끝까지 이 사역을 완성해 가시기 위해서 당당하게 걸어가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Jesus을 바라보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본다면 베드로처럼 실망하고 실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완성이신 Jesus이 우리와 함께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베드로처럼 Jesus을 부인하거나 Jesus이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Jesus은 그런 베드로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아니, 오히려 다시 찾아가셔서 그를 일으키시고 Jesus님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그를 돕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Jesus께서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찾아오시기를 원하십니다. 대제사장의 종의 말에도 흔들리는 베드로처럼 우리도 세상에 있는 아무것도 아닌 말들에 흔들릴 수 있, 있습니다. 하지만 Jesus은 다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복음 안에 살아가도록 하시죠. 그분이 바로 Jesus이십니다. 오늘 그 Jesus을 바라보며 집중하고 또 몰입하고 Jesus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일터와 학교에서 험담하는 자리에 머물거나 뒷담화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